보르헤스라는 작가가 있어요. 이 사람은 장편 절대 쓰지 않았어요. 왜 자기가 장편을 안 썼냐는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장편이라는 것은 쓰레기통이라는 것입니다. 보르헤스 말입니다. 쓸데없는 걸 갖다 넣어가지고 채워놓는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기는 절대 이런 짓 안 한다. 그 평생 동안 그 사람은 단편만 썼어요. 왜냐하면 소설이 갖춰야 될 딱 필요한 것은 단편으로 충분하니까. 장편은 장사꾼들 하는 거 아닙니까? 출판사하고 출판사, 신문, 잡지, 출판사, 돈 버리는 사람, 독자를 갖고 있는 사람, 대중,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 장편이죠. 그렇지 않고 물론 이제 오락으로 들어가면 사정이 달라지지만, 이 어떤 그 작가가 이 소설이라는 이 예술을 가지고 승부를 해보겠다 했을 때는 이거는 그야말로 그런 그 군더더기 같은 게 필요 없지요. 그 알맹이 가지고 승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